이번 시간에는 구멍 공자입니다. 공자왈, 맹자왈 할 때도 이 구멍공자를 쓰죠. 성시공도 됩니다. 아들자입니다. 새을이죠. 니은이 새을입니다. 우측에. 새의 아들이라고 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새의 새끼라고 보면 되겠죠. 새끼자, 아들자. 새의 새끼는 구멍에서 어떻게 됩니까? 키워진다. 새는 통상적으로 보면 어, 뭡니까? 새집, 새집을 짓거나 아니면 나무에 구멍이 파인 곳에서 새끼를 키우죠. 그래서 구멍공이 되겠습니다. 새의 새끼는 새, 새의 자녀는 구멍에서 자란다.